자, 삼각함수의 두 번째 시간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이란 어, 이런 것과 같습니다. 보통 각을 표시할 때 이 파이 이렇게 표시하잖아요. 이 파이나 이분의 파이 표시하는데 이엔 파이, 그러니까 이 파이가 삼백육십인데 삼백육십 번을 몇 번 곱하느냐 그걸 묻는 거죠. 거기에다가 x 각도를 곱하면은 x와 더하면은 이거는 sin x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sin 삼백구십 도와 sin 삼십 도가 같은 것처럼 말이죠. 이런 경우는 다 동일하거든요. X는 sin x와 같다. 아, 코사인 x와 같다. 그래서 탄젠트 경우에도 이엔 파이 플러스 x는 탄젠트 x와 같다. X와 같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에 대해 알아볼 개념은, 이게 첫 번째 개념이었고요. 두 번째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개념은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x 그리고 탄젠트 마이너스 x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마이너스 사인 x, 코사인 x, 탄젠트 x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알아볼까요? 일단은 sin x 같은 경우에는 sin x 같은 경우에는 원점 대칭입니다. 이거는 탄젠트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특이하게도 코스, 코사인, 그 코사인 삼각함수는 y축 대칭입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이 차이가 갈린 건데 이제부터 그 설명을 드릴게요. 저 탄젠트 마이너스 x입니다. 아, 실수했네요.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탄젠트 x예요. 아, 제가 실수한 거네요. 어, 네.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sin x의 모양이고 뭐 이런 식으로 있겠죠. 자, 여기서 sin x의 그래프는 이게 그 F, 함수 x에 대한 에프엑스는 여기겠죠. 여기 함수 에프엑스를 알 수 있고요. 자, 여기 마이너스 x, 여기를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알 수 있습니다. 값이 마이너스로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sin의 x를 대입했을 경우에는 에프엑스가 나오지만 마이너스 x를 대입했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cos x 같은 경우, 자, cos x의 그래프를 그려보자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오죠. 형태가 나오는데 자, 이럴 경우에 여기 x를 x하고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이게 이 부분이 에프엑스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마이너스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값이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그냥 같다고 보면 됩니다. 그냥 기억만 해두세요. 같기 때문에 그래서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x는 코사인 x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탄젠트 마이너스 x, 탄젠트 x, 탄젠트 x도 마찬가지로 원점 대칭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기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이런 그래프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 x라고 하면은 에프엑스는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x라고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라고 할 수 있잖아요. 다르죠? 이렇게 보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각 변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x의 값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그냥 이건 각도를 표시할 뿐이에요. 이분의 파이 플러스 구십이 x니까 구십에서 백팔십 도 사이가 되겠죠. 둘, 두 각. 이거는 백팔십에서 이백칠십 사이쯤 될 거고요. 자, 둘의 차이가 뭘까요? 왜 사인과 코사인으로 바뀌었을까요? 아, 둘의 차이는 여기 이 부호가 이 이분의 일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이 홀수죠. 홀수기 때문에 코사인으로 바뀐 거고요. 이건 이분의 이 파이가 이분의 이의 이는 짝수죠. 그래서 사인 값이 유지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알아둘 개념은 여기 사인은 이 파이 플러스 x 구십에서 백팔십 사이면은 all star cross, 저번에 말했던 거 있죠. All star cross 이사분면의 각인데 이사분면에서는 사인은 플러스 부호로 지켜지죠. 그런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갑니다. 이 부호. 그러니까 이, 이걸 그냥 가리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 이것만 보셔야 돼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근데 이분의 이 파이 플러스 x, 그건 탄젠트에, 탄젠트가 플러스가 되는 사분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코스 이번엔 다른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분의 파이 빼기 x는 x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어, 일단 이렇게 하죠. 네, x의 값이 같진 않아요. 일단 둘 다. 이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가 들어갔는데 일단 다 무시하시고 x를 열로 빼서 이게 홀수이기 때문에 사인을 부호로 맞추고 x를 넣으세요. 그리고 이분의 이 파이 빼기 x는 구십 도 이하이기, 구십 도 미만이기 때문에 모든 각, 모든 그게 다 유지가 되잖아요. 플러스로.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를 적어줘요. cos 이 파이 플러스 x, 이거는 이사분면이죠. 근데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이사분면에서 마이너스를 유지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인 x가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문제 한 개를 풀어볼게요. 음, 자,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삼십. 자, 이분의 파이 플러스 삼십은 백이십 도죠. 그러니까 백이십 도 기준으로 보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이거 홀수이기 때문에 사인 삼십 도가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사분면 같은 경우에는 홀수, 이, 그 사인의 값이 홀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집어넣고요. 아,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집어넣고요. 이, 똑같은 각을 할 거예요. 저희는 이분의 이 파이 빼기 육십은, 자, 이분의 이가 짝수이기 때문에 사인 cos가 유지가 돼요. cos 육십 도라고 할 수 있고, 이분의 이 파이 빼기 육십 도는 이사분면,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유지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은 마이너스 사인 삼십과 같다. 그럼 비교를 해볼까요? 사인 삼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사인 삼십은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이렇게 값이 같죠. 이렇게 증명을 했습니다. 탄젠트 같은 경우를 볼게요. 자, 탄젠트 같은 경우에 이제 바꿀 게 없잖아요. C분의 S로 바꿀 수도 없고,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같은 경우에는 탄젠트 x분의 일 분의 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탄젠트 x분의 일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는 이사분면의 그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유지합니다. 자, 근데 탄젠트 이분의 이 파이 플러스, 아, 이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x는 탄젠트 x입니다. 탄젠트 x. 그냥 탄, 이거 이분의 이가 짝수이기 때문에 탄젠트 x예요. 자, 이게 보통 각을, 각을 정리할 때 알아봐야 할 것은 삼백육십 도를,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사인 이엔 파이 플러스 x도는 사인 x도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는 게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 예를 들어서 문제 이런 식으로 나왔어. 이분의 십일 파이 플러스 x 뭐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그럼 이분의 십일 같은 경우에는 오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잖아요. 그래서 주의할 점은 일단 사 파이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 도로 삼백육십 도를 두 번 돌린 것 같기 때문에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파이가 이분의 삼 분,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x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사 파이를 빼도 되죠. 한 개 더 해볼게요. 같은 경우에는 육, 육 파이 플러스 x죠. 플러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잖아요. 근데 육 파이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을 세 번 돌린 거와 똑같기 때문에 없애도 돼요. 그래서 이 파이 플러스 x라고만 기록해주면 충분합니다.